가수 전효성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을 맞아 SNS에 글을 남기자 일부 일본 네티즌들이 조롱 섞인 댓글을 달았습니다. 지난 14일 자신의 SNS에 일본군에 희생당한 위안부 피해자를 기리는 사진과 함께 오늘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고 기억합니다. 제대로 된 사과가 하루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19910814라는 희망을 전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한복을 입은 작은 소녀상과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 포스터가 담겨 있습니다. 포스터에는 8.14 역사를 바꾼 그날의 용기, 1991년 8월 14일 고 김학순 할머니의 최초 공개 증언일이라는 글과 함께 잊지 말고 기억해주세요. 기억하지 않는 역사는 사라집니다라는 문구도 적혀 있었습니다. 작년부터 위안부 피해자를 기리는 날에 사진과 메시지를 전한 전효성에 국내 팬들은 개념돌이라는 칭호를 붙이며 감사와 칭찬의 메시지를 건넸습니다. 그러나 이를 본 일부 일본 누리꾼들은 한국인은 얼간이, 한국인은 냄새 등의 조롱 섞인 댓글을 남겼습니다. 전효성은 지난해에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에 SNS 글을 올린 바 있습니다. 당시 그는 보다 많은 관심으로 제대로 된 사과와 반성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소신을 밝혔습니다. 이때 역시 일부 일본 네티즌은 해당 게시물에 일본에도 팬이 있는 것을 잊지 않고 너는 당시 태어나지 않았다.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 발언하지 마라. 일본을 싫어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일본에 절대로 오지 마세요 등의 비난 댓글을 남겼습니다. 전효성은 지난해 8월 SBS 본격 연애한밤에서 일본 팬들이 상당히 두터웠는데 두렵지 않느냐는 질문에 걱정은 전혀 안 됐다며 한국인으로서 할 수 있는 부분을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제약받는 일은 앞으로도 없어야 합니다. 용기라면 용기이겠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할 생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이 국가기념일로 공식적으로 채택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많은 분이 모를 것 같았습니다. 아직 제대로 된 사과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내가 알리는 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다며 글을 게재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편 전효성은 과거 한 라디오에서 5.18 광주 민주화운동 비하 용어 사용 이후 역사의식이 부족했다며 사과했습니다. 이후 그는 현충일, 제헌절, 세월호 추모 등 역사기념일마다 의미 있는 SNS 게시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